오늘 또 한 달에 한 번 와이프 계좌에 유튜브 수익금을 입금을 해주는 날이라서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번 달에 제가 베트남으로 다시 돌아오는 영상이 조회수가 거의 사십만 정도 나오면서 유튜브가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썸네일 보면 아시겠지만 삼백만 원을 준다고 적혀 있는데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이번 달 수익이 이천삼백사십 달러 정도 나왔고 세금을 빼고 환전을 하니까 삼백십팔만 원 정도 나왔는데 이거를 베트남 동으로 계산을 하면 오천팔백만 동 정도 됩니다. 한국인들 기준으로 보면 한 달 월급 정도 되는데 삼백만 원이라는 돈이 베트남에서는 진짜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구독자 숫자가 지금 이만 명도 안 되는데 진짜 저번 달에 말도 안 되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한 번씩 후원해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번 달만 이런 거지 다음 달 되면 수익이 저번 달처럼 몇백 달러 수준으로 돌아갈 겁니다. 유튜브가 원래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수익이 많이 나왔는데 처음에 제가 말했던 것처럼 앞으로 얼마가 나오든지 간에 와이프 계좌에 전부 입금을 해줄 거고, 근데 유튜브가 힘든 게 뭐냐면 제가 와이프한테 뭔가 해주는 영상을 올리면 이걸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악플을 달고, 또 와이프가 저를 챙겨주는 그런 영상을 올리면 이걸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악플을 달고, 유튜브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전부터 베트남 쪽 국결이 돈 문제가 많다 보니까 돈 관련해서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와이프 계좌에 오천팔백만 동 입금을 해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제가 이야기하는 건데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와이프가 오늘 점심에 어제 산 쭈꾸미인가 문어인가 모르겠는데 이거 가지고 어묵이랑 이상한 거 많이 넣어가지고 한국식 라면을 지금 끓인다고 하는데, Baby, this no Korea noodle. Korea noodle just in egg. <laughs>
This uh, same we eat store.
어, 요리 다 되면 이거 먹고 와이프랑 같이 은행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파트가 주변에 진짜 병원도 있고 시장도 있고 슈퍼마켓도 있고 전부 다 있거든요. 그리고 수영을 하려고 하면은 여기서 한 팔백 미터 정도 오토바이 타고 나가면은 바로 또 해변도 있습니다. 근데 은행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베트남 나트랑에 여행 와보신 분 알겠지만 브이피뱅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브이피뱅크 에이티엠을 가려고 하면 또 한 십 분 정도 오토바이를 타고 가야 됩니다. 제 생각에 지금 금액이 좀 커가지고 와이프한테는 이천 달러 정도 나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두 번 정도 가야 될 겁니다. Baby, this time I think two time take out money.
Day.
어, this time really big lucky. 어. <laughs> Many people see video. I return Vietnam time. 오 일 만에 집 밖으로 나갑니다. 아, baby, I go out five days ago.
Ờ.
<laughs> 지금도 약간 속이 좀 그렇긴 한데 빨리 좀 갔다 오겠습니다.
자.
돈을 이틀을 찾아야 돼서. 은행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very big sun.
Number one.
어, 오늘 엄청 덥네요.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차 안 막히고 좀 빨리 왔습니다. 두 번 찾아야 되니까 이천구백만 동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안 찾아질 것 같은데. 일단은 이천구백만 동 찾아지네요. 다음에 한 번 더 와가지고 찾아가지고 와이프 주겠습니다. This have small money, so very big. 어디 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와이프가 지금 제가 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불안해서 그냥 커피 안 먹고 아까 아파트 주변에 두리안 파는 거기서 두리안 좀 사서 집에서 먹겠습니다.
Riêng nhiêu ký không? Tám mươi.
이게 아마 진짜 사오린 같은데 이게 참 고르기가 어려워가지고. 어이, 됐으면 초고. 와, 저게 거의 삼 킬로그램네요. 이건 좀 들었으려나? 오, 오, 구? 어, 바로, 어, 바로 잘 골랐네, 와이프가. 와, 제대로 골랐네, 진짜. 우와.
Ừ, mén. Vậy là cũng được rồi.
와, 삼 킬로그램 안 되는 거 샀는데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나오네요.
Wait me.
<laughs>
Why you go faster?
I don't know why. 와이프가 지금 돈 계산이 안 맞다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돈 받아올 거랍니다. You go alone. Give me.
I need to
오케이, 오케이, go go. 아하. 천오백 원을 덜 받았다고. 와이프 왔네요. 아이고, 우리 돈 받았으려나? 베트남 진짜 오토바이 많습니다. 근데 차 타고 다니면 아파트가 훨씬 낫겠네요. 여기는 차도 한 대 주차할 수 있어가지고. Baby, money return? 오호. <laughs> 아까 오토바이 타고 돌아올 때 와이프가 말이 없더니 Baby, you motorbike return time calculate? Money check?
I check this this why many money.
<laughs>
And I check one kilogram this this this.
오랜만에 두리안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Wow, very big.
와, 또, 와, 이거는 진짜네요. 와, 역시 컬러.
Mm. Mm.
어,
Wow, many big.
와, very sweet. This Thailand?
Mm.
음, no same.
No sound.
와, 대박이네, 이거.
Mm, very big.
음,
Mm, inside small.
음, 씨앗도 작고. 전에 작은 거는 옆에 이것도 없었는데, 살도 없었는데, 씨앗만 엄청나게 크더니, 이거는 씨앗도 작고. Today this man open and this man see shouting and say you did good, right? 어. 복불복이 너무 심해요, 진짜. 아, 이건 진짜 돈값 하네요, 돈값. 음. 지금이 두리안 철이 돼가지고 맛도 좋고 가격도 쌉니다. Now very cheap. Normal this very expensive, I remember. 오늘 은행에 가가지고 어허, again it? 계속 저기 있는 물을 마십니다, 이 딱개가. 딱개야. 딱개야. No this water. 어. <laughs> 오늘 브이피뱅크 가가지고 돈 빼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백오십만 원 찾아왔거든요, 지금. 음, 잘 찾아집니다, 문제없이 한 번에. 다음에 가가지고 돈 찾아가지고 모아가지고 와이프 주도록 하겠습니다.
Many, really many.
이거 진짜 맛있네요. 어, and delicious. Fresh.
Samsung.
은행으로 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Baby, this elevator very slow. 이 아파트 문제점이 하나 더가 뭐냐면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립니다. 여기가 그나마 팔 층이라서 좀 괜찮지. If we go twenty-five floor.
You need to wait thirty.
어. Baby, this Google comment, many people say elevator no good. 어. Today no have people. 어, no have. 여기 오면은 한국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브이피뱅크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돈은 다 찾았고 와이프가 빵 먹고 싶다고 해서 빵 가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This bread store far?
Two kilometers.
two kilometer? Go? 이쪽 길은 완전히 다 뜯었네요. 어허. 이게 한 두세 달 된 것 같은데 공사를 하면 좀 길을 막고 빠르게 하면 될 건데 이걸 다 열어놓고. 어허. 축제할 때는 길 잘 막더니 또 공사하고 이럴 때는 길을 안 막네요. 와, 이 오토바이랑 차 한번 보십시오. 어, 어, 어. 진짜 베트남에서 운전하는 한국 분들 대단한 분들입니다. 와. 빵집이 큰 게 제가 볼 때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Baby, you find where store? 구글 맵이 안 맞아가지고 지금 이상한 길로 왔습니다. I think go return. 빵집이 좀 작은 가게인가 본데. 그냥 집 근처 빵집에서 사겠습니다. You want waffle?
No have a microwave.
Uh-huh. You buy this? This uh, little same?
In have a
음. 와이프가 먹고 싶어하는 빵이 없어서 저거 샀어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따, 한 1시간 나갔다 왔는데, 아따, 진짜 덥습니다. 와이프가 오렌지 주스 만들 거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저는 와이프 줄 돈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산 오렌지는 너무 쉬워가지고 와이프가 저렇게 꿀을 좀 섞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 먹으면서 와이프한테 돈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Baby, this money is, I say you two thousand dollar, but come two thousand three hundred dollar.
음. Oh.
I give you money now. Uh, no bread. Now no bread.
Wow.
Uh, money touch and need clean hand.
Oh.
Okay, okay. Take a bread. Take. 와, the very big. 와, 이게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십팔만 원입니다. <laughs> Really big.
This is how how much?
This uh, is uh, fifty-eight million.
Fifty-eight?
fifty-eight. This uh, normal Vietnam people seven month, nine month, seven month salary, right?
One.
You one month try you to become this money.
Wow.
어?
This is a big lucky.
어. 어?
Mm.
<laughs>
Mm, this is heavy.
어.
Wow.
Baby야. Next time you to be no same. <laughs> I say you no 욕심.
<laughs> Just okay. This is really big lucky.
You say follow people something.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주세요.
Now you have a bank uh, near one hundred million. This uh, can buy motorbike and uh, you can something many. 와이프한테 유튜브 수익금 전부 다 줬고 내일 은행에 가든지 해가지고 전부 다 입금을 하겠습니다.
따당.
Very big. 어?
<laughs>
<laughs> 우리는 배가 고파가지고 빵이랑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Very big.
Baby.
어, 딱이야, this big money. 어, 딱이 come smell.
No eat money. ginta.
오호, 쏘더니 콩. 오오오. 요놈 욕이에요.
You want take my money?